어, 역대하 말씀이 이제 다 끝났습니다. 말씀을 어, 맺으면서 어, 가장 중요한 어, 역대하의 말씀, 교훈을 갖다 좀 나누도록 어, 하겠습니다. 마지막 삼십육 장 마지막 부분을 읽었는데요. 십일 절부터 어, 이제 이십일 절까지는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 왕의 최후의 모습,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 유다 백성들이 어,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칠십 년이 지나고 그 바벨론을 멸망시켰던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어, 왕권에 올라서 모든 백성들, 특별히 어, 유다 백성들을 예루살렘에게 돌아가게 하는 명령을 내린 것으로 여-, 역대하가 끝나게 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어, 당시 그 포로에서 돌아왔던 유다 백성들이 가졌던 생각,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되는 생각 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어, 월드시리즈 다 보셨죠? 네. 아쉽게 우승하지 못했습니다. 예, 저도 조금 봤는데, 어, 그래도 되게 잘했습니다. 어, 야구의 문외 아닌 제가 보더라도, 어, 블루제이 선수들의 어떤 열정, 집념, 투지가, 어, 정말 대단했습니다. 어, 아마 많은 분들이, 어, 허탈하고 상실감도 클 텐데, 예, 그래도, 어, 요번을 바탕으로 해서, 어, 경기를 잘 분석하고 잘 준비하면은 내년에 더 좋은 결과가, 어, 있을 겁니다. 사실은 야구뿐만 아니라 뭐 축구도 그렇고 모든 운동 경기가, 어, 그렇죠. 끝난 다음에가 더 중요합니다. 끝난 다음에, 어, 정확한 경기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뭐를 더 잘해야 되는가, 그것을 발견하고 연습하면은, 어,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죠. 어, 바둑을 두는 사람들은 그래서 복기를 한다 그러죠. 자기가 둔 한 수 한 수, 아주 그 한 수 한 수도 다 일일이 몇 시간에 걸쳐서 복기하면서 왜 내가 졌는가 혹은 왜 이겼는가, 그걸 갖다가, 아, 본다 그럽니다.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했던 어떤 프로젝트 같은 것을 잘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죠. 우리 학생들은 그 미들텀이 끝났을 텐데 시험 보면은 시-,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항상 틀린 문제 가지고 고민을 하죠. 다시 보고 다시 보고, 그래서 왜 틀렸는가? 그러면 나중에는 더 잘 시험 보죠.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 꼭 어, 복기를 하지 않죠. <laughs> 자기 얼마 맞았다 이것만 좋아해갖고 떠드는데 어, 틀린 것들, 문제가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갖다 잘 아, 봐야 되겠죠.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어떤 일에 실패하고 어떤 죄를 지은 것을 들춰내는 것은 어, 싫죠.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되돌아보지 않으면, 그것을 진단하지 않으면 사실은 성장할 수가 없죠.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역대하가 사실은 그런 아, 이야기들입니다. 역대하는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에게 주신 말씀인데, 이들의 임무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지어서 예배를 회복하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나라가 망했잖아요. 망한 이 나라, 그 다윗의 나라, 그 영광을 다시 회복하는 거죠. 근데 이 두 가지를 정말 잘 해내려면은 여러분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이 두 가지를 성공적으로 잘하려면 누가 가장 중요할까요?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유다 백성들과 함께 하시면, 그렇죠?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서 예배를 회복하는 것도 뭐 식은 죽 먹기죠. 다윗의 나라보다도 더 든든한 나라를 세운 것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리 자그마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 일을 성공적으로 소망 가운데 이루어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질문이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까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과연 돌아오기는 돌아왔는데 하나님께서 내일도 모레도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서 다시 신앙을 회복하고 다윗의 영광스러웠던 그 나라를 다시 세울 수 있을까? 이게 가장 큰 걱정입니다. 자, 그런 걱정 가운데 돌아왔어요. 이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역대하 말씀입니다. 역대하를 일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 다 읽고 난 후에 과연 유다 백성들이 어떤 생각, 어떤 교훈을 얻었을까요?
많은 교훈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 나눌 수는 없고 한 가지만 나누면은, 이 유다 백성들은요, 질문 자체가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을 겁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까가 아니라 사실 그 전에 해야 될 질문은 이거죠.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과 앞으로도 함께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나라가 망하고 그토록 그들이 자랑했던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아서죠. 자, 그런데 하나님이 왜 함께하지 않으셨어요? 역대기를 쭉 읽으면서 보니까 왜 함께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그들을 버렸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먼저 떠났습니까? 하나님은 먼저 버리거나 먼저 떠나지를 않았어요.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눈 것처럼 역대하 십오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해 주셨어요. 너희가 나를 떠나지 않으면 나도 너희를 떠나지 않겠다. 그러나 너희가 나를 버리면 나도 너희를 버리겠다. 문제는 하나님이 아니라 유다 백성들이었죠. 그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았고 하나님을 먼저 떠났고 먼저 버렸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문제도 하나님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문제죠. 우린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어려운 문제, 위기를 맞고 고난을 당하고 뭔가 일이 풀리지 않으면, 아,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 하나님이 나와 멀리 있는 것 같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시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것보다 먼저 해야 될 질문이 바로 그겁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있는가? 이 질문을 해보셔야 돼요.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하고 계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죠. 근데 나는, 나는 과연 하나님과 함께 하신, 하고 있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그걸 먼저 우리는 되돌아봐야 됩니다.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을 찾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떠났다고 낙심하고 실망하는 게 문제죠. 하나님을 찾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라고 생각하고 나도 하나님을 멀리하는 게 우리의 문제죠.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우리를 먼저 떠나거나 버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 하나님의 임재를 잘 경험하지 못하죠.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만 어떤 분들은 찬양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설교를 들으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구나, 이것을 느끼는 사람이 있는 반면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왜 느끼, 느끼지 못할까요? 하나님 분명히 함께 하신다 그랬는데 역대하 말씀에 의하면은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예배 시간에 나오고 아무리 말씀을 읽고 아무리 기도를 하고 아무리 찬양을 해도 그 사람의 마음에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사실은 없는 거죠. 여러분, 이 사실이 정말 인정이 되고 믿어진다면 저와 여러분들은요, 포로에서 돌아온 이 유다 백성들처럼 이제 새로운, 이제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는 겁니다. 이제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의 실수로부터 배워야 되는 거예요. 물론 그 실수와 우리의 죄들을 낱낱이 하나님 앞에 드러내고 우리가 그것을 세밀하게 들여다보는 게 가슴 아픈 일이에요. 창피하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만 거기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십니다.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건 굉장히 큰 죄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은 굉장히 큰 죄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적인 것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세상적인 것을 찾게 되고 우리의 눈과 귀와 입과 우리의 모든 감각들은요, 우리, 우리 안에 세상적인 것들을 자꾸만 집어넣게 돼요. 그럼 결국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행동하는 것들은 안에 있는 게 나가겠죠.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것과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역대하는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요시야와 히스기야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그들이 가장 먼저 추구했던 것 한 가지는요, 바로 예배 회복입니다. 히스기야도 그렇고 요시야도 그랬죠. 왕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한 게 뭐죠? 성전을 다시 그저 깨끗하게 하는 거잖아요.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그 안에서는 예배가 오랫동안 멈춰져 있어요. 온갖 거룩하지 않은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긴 것들이 가득 차 있어요. 근데 그것을 다 깨끗하게 청소하죠. 그리고 유월절과 무교절 예배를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예배를 회복하는데 이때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들이 예배를 잘 드렸냐 이런 게 아니에요. 어디에서 드렸냐, 시간이 어땠냐, 예배의 순서가 어땠냐, 예배를 섬기는 자들이 얼마나 잘 섬겼느냐, 그런 게 아닙니다. 제일 하나님이 중요시 보는 것은 예배자의 마음 중심이었어요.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을 찾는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있는가, 그거를 보셨어요. 그리고 그 마음의 정체는 뭐였냐면은 히스기야와 요시야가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찾, 전심으로 찾는 그 마음 중심에는 뭐가 있었냐? 그 마음이 뭐냐? 슬퍼하는 마음이에요. 개역성경에는 애통하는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뭐가 슬플까요? 뭐가 애통할까요? 도대체 히스기야 왕이나 요시야는 뭐가 애통해서 요시야는 자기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슬퍼했고, 히스기야는 북이스라엘에서 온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을 때 아파하면서 슬퍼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그건 죄 때문에 그래요. 죄 때문에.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 얼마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이 죄가 얼마나 두려운가 알았기 때문에 슬퍼한 거죠. 특히 요시야 왕은요, 성전을 renovation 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왕에게 읽어주죠. 근데 그 왕, 왕이, 요시야 왕이 그 말씀을 다 읽으면서 갑자기 옷을 찢고 애통해하기 시작합니다. 애성통곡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런데 이 요시야 왕이나 유다 백성들은 지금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았는가를 통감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얼마나 애지중지하시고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을 임어서 수많은 민족 가운데 정말 가장 아무것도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무시하고 그것을 조롱하고 그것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떠나서 계속해서 이야기해도 듣지 않고 여기까지 온 자신들의 모습을 본 거죠. 하나님을 다시 찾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이 마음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부흥과 하나님의 그 영광과 은혜를 다시 우리 가운데 풍성히 누리기 위해서는 이 마음을 품으셔야 돼요. 조금 솔직하게 우리가 한번 이제 말씀을 좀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 자신의 죄 때문에 옷을 찢을 수는 없겠지만, 예, 자신의 죄 때문에 이렇게 애통해 해본 적이 언제세요? 자녀들이 시험 못 보고, 자녀들이 좋은 대학 못 들어가고, 좋은 직장 못 구하면 속상해한 적은 있죠. 부모님을 위해서 속상해하는 것은 있죠. 친구들, 형제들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을 다 얻고도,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영혼을 잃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가장 먼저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에 대해서 그렇게 슬퍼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은 좋은 이야기보다도 경고하는 얘기가 더 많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우리는 성경을 읽어도 좋은 얘기만 이렇게 다 뽑아갖고 써고 <laughs> 서로 교환하고 이렇게 하죠. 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나의 죄, 우리 공동체의 연약함 때문에 애통해하는 마음, 슬퍼하는 마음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의 그런 마음, 그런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의 아픔을 위로해 주셨다 그러죠. 예수님이 산상수훈에서 뭐라 그러셨죠? 애통하는 사람, 슬퍼하는 사람은 뭐 할 거다? 하나님이 위로하실 거다 그랬잖아요. 위로를 받습니다. 결국 기도를 들어주셨죠. 그러니까 예배가 회복되죠. 그리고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게 되죠. 요시야도 마찬가지죠. 요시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옷을 찢고 회개하죠. 슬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얼마나 다른 삶을 살았는가, 얼마나 큰 죄를 졌는가 깨닫죠. 근데 바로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요시야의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되죠. 새로운 출발점에 선 사람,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제대로 해야 되겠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말 살고 싶다, 하나님의 부흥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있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 그분들이 가져야 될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죄를 슬퍼하는 마음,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어떤 것보다도 나의 죄 공동체에 대해서 슬퍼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좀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제가 한 가지 고백을 하면 아마 여러분들에도 그런 마음이 저랑 비슷하게 있을 거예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사실은 죄책감이 들 때가 많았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아무리 열심히 설교를 하고 아무리 열심히 성경을 가리키고 아무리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것을 나누어도 사람들이 잘 변하지 않는 것을 보며 약간 목사로서 죄책감이 있었어요. 근데 이 죄책감이 나중에는 짜증으로 나타나더라고요. 짜증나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짜증내는 내 모습을 보면서, 아, 다른 사람들이 변하는 것보다 내가 여전히 안 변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요, 많은 사람 안에 있습니다. 어떤 것으로 있냐면은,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은혜를 보면서 대리만족을 느껴요. 자기는 은혜를 받지 못하면서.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이 죄를 회개하고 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대리만족을 느껴요. 자기는 한 번도 변해본 적이 없으면서. 이건 되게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항상 다른 사람을 통해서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그 은혜가 나에게 왔다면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흘러갈, 그게 진짜입니다. 결국은 내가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다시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도 나고요. 다시 예배를 회복해야 되고, 다시 기도의 자리에 나가야 되고, 다시 오랫동안 듣지 못하고 발견되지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다시 발견돼야 되는 것도요, 그게 나라니까요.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슬퍼하는 마음, 전심으로 하나님과 찾고자 하는 마음을 가진다면 조금 완벽하지 않고 서툴고 미숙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발견되게 하시고, 그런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서 응답해 주시고, 그런 사람들에게 부흥을 주시고, 그런 사람들에게 알 수 없는 기쁨과 평강을 주시고 감사가 넘치게 해주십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내가 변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를 주목하고 계세요. 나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일들이 일어나도 내가 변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건 이기적인 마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일들은 내가 아니래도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나를 통해서 하시는 것은 내가 변하기를 원해서 하시는 거예요. 나를 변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선교의 자리로도 불러주시고 사역의 자리로도 불러주시고 섬김의 자리로도 불러주시고 예배의 자리로도 불러주시는 거예요. 예배 자리에 왔는데 다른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고 짜증을 내요. 내가 변해야 됩니다. 역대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다시 하나님을 찾되 지금 찾으세요. 어떤 마음으로 찾느냐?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의 죄를 드러내실 겁니다. 그랬을 때 정말 슬퍼하고 애통해하는 마음으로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과 먼 하나님의 말씀과 얼마나 거리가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았는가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앞으로 함께해 주시고 큰 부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역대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예배 회복에 대한 거는 이제 에스라 말씀을 통해서 자세히 볼 텐데, 역대하 말씀을 통해서는 여러분, 아, 내가 지금 새로운 출발점에 서야 되는구나, 다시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구나, 이 질문에 여러분이 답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앞으로 나와 함께 하실까? 우리는 이 질문을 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그 전에 나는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할 것인가를 고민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은 찾지도 않고 하나님과 함께 한 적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요? 그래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는요, 그 위대한 종교개혁자, 종교개혁을 했던 왕들은요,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역대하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한 가지 소망을 보죠. 우리의 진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신 분이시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여러분, 우리가 어디 가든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백성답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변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잃어버린 말씀을 찾기 원합니다. 예배 자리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무너진 예배가 다시 살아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부흥을 달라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